또 왔어, 짜치. 힘 좀 쓰는 짜치.
Run.
아, 또 빠졌다. 어, 또 왔어. 오, 이번에 좀 완전 짜치는 아니네. 오, 틀리지 마. 오, 오, 저, 그 들어가지 마, 들어가지 마. 오, 오, 완전 짜치는 아니쥬. 괜찮은 짜치. 아이고. 안 잡힐 때 바이브로 소소하게 짜치 잡는 것도 괜찮네요. 더블링으로 바꿨습니다. 아, 더블 해도 프리 rig 해도 짜치 물고 올라오네요. 바이브 짜치보단 한 단계 큰 짜치긴 한데. 아야야야.
왔어. 한 마리 있었네. 큰 놈이 좀 숨어있지. 좀 애매한 놈 숨어있네. 아이고야, 마 가만히 있으라 임마. 왔어. 여기까지 와도 뭐 거기서 금 씨알을. 나도 직벼 왔어. 아이가 안, 이거 이거 가져가잖아. 크다. 삼자. 역시 여기까지 오기 잘했네. 우쭈. 뭐야? 털렸습니다. 아, 아까비 삼자였는데. 아, 삼자였는데 아까비. 박밤이 선생님 있었으면 졸로 막 스키핑으로 쫙 다 넣, 다 넣었을 낀데. 오, 이 자식 훅 가져가노. 왜 이리 힘이 세지? 작은데? 이거 봐봐, 이거. 이뻐서, 이뻐서, 이뻐서. 오, 이거 이뻐서. 좀 이난 놈이 가만히 있어. 뭐, 옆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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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옆구리 걸렸다. 자, 힘센 이자. 크랭크로 바꿨습니다. 크랭크는 왜 안 무는겨? 오, 잡혔다. 오.
크랑크로 한 마리 했습니다. 발 앞에서 턱 무네. 쫓아왔니? 백보석. 제가 왼, 왼손 캐스팅이라, 캐스팅이라 가지고, 오? 와씨, 백 푸는데 누가 물으라카. 와, 깜짝이야. 실급했네. 아이고. 한사했습니다. 비거리 무엇, 뭐고 이거. 자, 으이, 자, 또 안수. 아, 이만한 사이즈 밖에 안 나옵니다. 처음에 사자 나오길래 오늘 좀 잡히나 생각했지만 왔어. 바이브는 던지면 나와, 던지면 나와. 또 왔어. 일타 일피. 바이브가 그렇게 물고 싶나? 미끌렸네. 제발 수장 하나요. 그는 좋은 바이브였습니다. 이 정도면 리목 다 했다. 어이구. 이만 철수하겠습니다. 왔다며. 많이 잡았다.